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자녀들이 수학을 할 때 학부모님들이 많이 말씀하시는 것, 우리 아이가 개념이 안 잡힌 것 같아요. 얘가 개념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개념 공부를 잘할 수 있죠? 다시 꼼꼼하게 복습해 주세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수학을 이렇게 가르치다 보면 개념이 안 잡혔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거의 제가 볼 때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개념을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아이한테 이제 개념 부분을 설명을 하라고 하든지 아니면 개념 설명을 다시 해주면 되죠. 혹은 개념 교재의 문제를 풀어가면서 얘가 수학의 개념들은 이해는 했지만 그게 정확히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수학이라는 과목의 특성상 언어가 추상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이해되거나 그런 느낌이 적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개념 교재에 있는 문제를 풀어가면서, 개념 밑에 있는 문제들을 풀어가면서 이 개념이 어떻게 쓰이는지, 그래서 이 개념이 이런 부분에 쓰이면서 개념에서 언급했던 그런 내용들이 이렇게 활용이 되고 이렇게 적용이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개념은 이제 문제와 함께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죠. 중에서 첫 번째, 개념을 정확히 모르는다라는 거는 정확히 모르면 설명을 해주거나 아이보로 설명을 하게 하거나, 그리고 반드시 이제 문제를 풀게 하거나, 이게 문제를 풀어가면서 개념을 정확하게 익히게끔 하면 됩니다. 가끔 부모님들이 착각하시는 경우 혹은 학생들도 착각하는 것들 중에 뭐가 있냐면, 개념이 안 잡혔어요. 다시 설명해 주세요. 또는 1단원, 2단원은 나갔는데 개념이 안 잡힌 것 같아요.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보통 어떤 경우냐면 까먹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개념이 안 잡힌 게 아니라 개념을 배웠는데 개념이 왜 그런지 배우고 증명 과정까지도 이해를 했으나 시간이 지나자 그거를 까먹은 거죠. 까먹다 보니까 문제를 풀려고 그러는데 문제를 못 푸는 거죠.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워낙 수학이 양이 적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적지만 이게 중학교로 가고 고등학교로 가면 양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까먹어서 문제를 못 풀어가는 그 과정을 개념이 내가 안 잡혔다, 개념을 모른다라고 착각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 학생들이 주로 많냐면 첫 번째는 이제 독서를 안 하거나 그래서 학습 능력이 많이 떨어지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중등 개념, 고등 개념 가면 굉장히 빨리 까먹습니다. 굉장히 빨리 본인이 까먹는데 잊어먹는 거죠. 머릿속에 저장이 안 되고 사라지는 건데 그거를 본인이 개념이 안 잡혔다라고 착각하는 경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게임을 많이 하거나 뭐 유튜브를 많이 하거나 다른 쪽에 뇌가 온갖 집중을 소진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의 관심사나 그런 부분들이 다른 쪽에 집중적으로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도 보통 공부를 억지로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개념 같은 걸 설명해 주면 금방 까먹습니다. 그래서 뭐 빨리 까먹으면 한 1시간만 지나도 까먹어가지고 본인은 혼자서 문제를 풀 수 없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과외를 해도 이제 효과가 없는 학생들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주로 빨리 까먹는 학생들, 메타인지 능력도 떨어지고 학습 능력도 떨어지고 게임이나 다른 부분에 관심이 많아서 공부에 대한 전혀 의지가 없는 이런 학생들이 보면 진도를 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진도를 나갈 수 없는 상태를 본 아이들이 하는 말은 개념이 안 잡혔어요. 선생님, 하나도 문제를 못 풀겠어요. 개념을 다시 보니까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자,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될 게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개념이 안 잡힌 게 아니라 개념을 까먹은 겁니다. 학생들이 이제 수업을 하고 설명을 해주면 아, 이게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합니다. 왜 그런지를 이해를 하고 바로 이제 문제를 풀면 조금 풀려 그래요. 조금 풀 수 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까먹어서 문제를 못 푸는데 그거를 개념이 안 잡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런 식의 개념을 자주 까먹는 학생들은 반드시 자기 주도적인 개념 정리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계속 개념 강의를 듣거나 선생님 여기 하나도 개념이 안 잡힌 것 같아요. 다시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설명을 듣거나 그런 것들은 그냥 아주 긴급처치에 불과할 뿐이죠. 그래서 본인이 개념을 듣고 이해를 했으면 그거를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 있는 자기 주도적인 그런 연습들이 진행이 돼야 됩니다. 예를 들면 개념들을 들었으면 문제를 풀기 전에 교재에 있는 그 개념들을 다시 노트나 그런 부분에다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걸 하나씩 다 읽어가면서 왜 그런지 다시 한번 자기가 따지면서 노트에 정리를 하고 개념 노트에 그 개념들을 정리를 했으면 그 개념 노트를 펼쳐놓고 그거를 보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죠. 이거를 계속 설명해주고 계속 하다 보면 진도도 못 나갈 뿐더러 학습량도 늘어나지 않고 그래서 영원히 수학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되죠. 보통 이제 평범하게 수학이 잘하는 학생들도 고등학교 2학년 과정이 되면 이런 한계에 부딪힙니다. 고등학교 2학년 과정부터는 개념도 새로 배우는 개념들, 그러니까 중학교랑 연계성도 적고 그리고 개념도 굉장히 많아요. 암기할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자기가 개념을 정리해서 공부하는 습관이 안 된 학생들은 개념을 배우면 이해했다가 까먹죠. 그러니까 문제를 풀면 안 풀리는 거죠. 그러니까 숙제를 못 해오고 숙제를 못 해오니까 다시 처음 부분 또 다시 개념 정리하고 또 시작해야 되는 거죠. 빈곤의 악순환이다 보니까 겨울방학이 2달이라 그래도 수원 한 권조차도 제대로 끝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개념이 안 잡혔다라는 것은 누구나 이제 학습 능력에 따라 누구나 안 잡히는데 대부분 고등학교 때부터는 무조건 안 잡히기 때문에 고등학교부터는 의식적으로 정리하는 작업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 자기 손으로 왜 그런지 따진 다음에 암기하는 작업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개념이 안 잡혔다라는 것은 개념을 얘가 모르는 게 아니라 배웠는데 까먹은 거다. 그럼 까먹은 이유는 뭐냐? 개념이 많아지면 누구나 까먹는다. 근데 안 까먹는 애들은 왜 그러냐? 머리가 아주 천재이거나 아니면 그 개념들을 의식적으로 정리하는 작업을 한 학생들이죠. 그래서 반드시 개념들을 자기가 귀로 한번 들었고 눈으로 강의를 한번 봤으면 개념 교재를 보면서 거기 나와 있는 개념들을 개념 노트, 자기만의 개념 노트에다가 정리하고 그리고 그 정리된 노트를 보면서 문제를 풀어가면서 개념들과 문제들을 같이 동시에 바라보면서 개념들을 머릿속에 암기하고 집어넣는 그런 작업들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